음, 결국 그 코로나 사 단계 지금 격상한다고 얘기가 나오는데, 에, 지금 이번 그 인천 그 부정선거, 어, 지금 그 대법원에서 이제 투표 결과가 나왔죠. 근데, 어, 그 다량의 그 잉크, 잉크와 그 다음에 인쇄지와 그 다음에 사전 투표지에 그 부정선거 관련해서, 어, 그 비례대표와, 어, 사전 이제 투표 인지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부정선거, 어, 이 어떤 소식이라든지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서 지금 서울시만 코로나 이제 사 단계 격상을 해서, 어, 이 인 모임 금지 등, 어, 다수가, 어, 야외에서, 어, 모이는 것을, 어, 막기 위해서, 어, 이렇게 또 코로나 정치 방역을 또 하는 겁니다. 어, 이렇게 되면 지금 그 한강 실종 사건, 어, 한강 그 의문사 등 어떤 이런 무서운 일들이 어떤 결국 이제 위에서부터 이제 아래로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요. 그래서 지금 이 어떤 부정선거 지금 개표 결과, 어, 결과 사실을, 어, 막기 위해서 지금 선관위라든지 그 다음에 그 민주당 백팔십 석 가짜 의원들이 지금 총공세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들이 어떤 부정선거에 대한 어떤 그 탄핵의 어떤 후폭풍을 잘 알기에 어떻게든지 필사적으로 막으려고, 어, 내전도 불사할 인간들입니다. 절대 그 북한의 어떤 공산주의자들과는 절대 대화가 안 되는 그런 지구상에서, 어, 대화가 안 되는 그런 종족들입니다. 어, 그런 인간 같지도 않은 그런 어떤 그 좌파 빨갱이들과는, 어, 절, 절대 상종도 할 수 없는, 어, 같이 어떤, 어, 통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이념을 가진 새빨간 자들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대법관이 그 천대엽 대법관인데 과연, 어, 또 역사의 운명을 걸고, 어, 부정선거라는 그런, 어, 확정을, 어, 해주시길 바랍니다. 어, 정말 지금 간당간당합니다.